자, 이번 시간에는 SVG 파일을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같이 한번 알아보죠. 일단 우리가 모델링을 하면 되게 좋은 게 많이 있지만 내가 원하는 그림을 그대로 사용하려면 어, 틴커캐드는 아주 좀 부족한 부분이 있죠. 그걸 보완할 수 있는 게 SVG 파일을 사용하는 겁니다. 자, 몇 가지 사례 보여드릴 텐데요. 자, 먼저 구글에서 이렇게 에스브이지를 검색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검색하신 다음에 도구에서 색상은 black and white가 낫겠죠. 자, 이거를 클릭해 볼게요. 자, 그래서 마우스 우측 버튼을 눌러서 저장을 하면 에스브이지라고, 아, 이건 SVG 안 되네. 아, 죄송합니다. 이건 안 되죠. 네. 이거를 클릭하면 이 사이트가 열릴 거예요. 그래서 다운로드 SVG 파일을 누르면은 얘가 아, 다른 저는 다른 해놨으니까 바탕화면에 이렇게 아, 있네요. 바꿀게요. 자, 그래서 다운을 받았죠? 그럼 다운받은 것을 가져오기, 파일 선택, 그 다음에 바탕화면에 아까 받은 고 i 이제 이렇게 되면은 브라우저처럼 보일 거예요. 그래서 여기 man standing, 아, 이거 같아요. 그죠? 열기. 자, 됐죠? 아트. 그래서 좀 줄인 다음에 가져오기. 들어왔죠? 여기서 여러분이 동일하게 뭐 원통을 이렇게 해서 뭐 예를 들어서 좀 어, 줄이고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예를 들면 이렇게 수정을 바로 다 할 수 있어요. 이렇게. 그죠? 하나 더 해볼까요? 그래서 아, 가져오기에서 제가 그때 수업 시간에 한 게 미쉐린도 있었죠? 미쉐린맨, 미쉐린맨 너무 크죠? 아트. 이건 어떻게 한다고요? 십 퍼센트 정도로 줄이면 줄죠? 그래서 가져오기. <clears throat> 자, 이렇게 들었죠? 이거는 높이도 조절할 수 있고 사이즈 조절할 수 있고 이렇게 선택한 다음에 이렇게 할 수 있죠. 자, 첫 번째 방법은 SVG 파일을 검색한다. 그죠? 자, 두 번째는 아, 이거 이제 쓸게요. 두 번째는 뭐냐면 아, 내가 원하는 게 이미지예요. 이미지. SVG 파일이 잘 못 구하겠어요. 그러면 이렇게 찾습니다. 뭐 피엔지나 피엔지 해야 배경이 없으니까 좀 덜 번거스럽죠? 이렇게 쭉 한 다음에 어, 나는 이 새 모양이 마음에 든다. 이 새, 이 새를 할까요? 이 새.
자, 이미지 잡고 그 다음에 이미지 저장, 그 다음에 뭐 이렇게 해서 <clears throat> 동일하게 부르면 이미지를 안 불러주죠. 그래서 여기 사이트 이미지 점 온라인 대시 컨버트 점 컴에 옵니다. 그래서 여기서 SVG 라고 누른 다음에 여기서 choose file에서 제가 바탕화면 가져왔으니까 이거죠. 열기. 뭐 이 옵션을 다 알면 좋겠지만은 아, 뭐 뭐가 되죠? Start conversion 누르면 변경이 됩니다. <clears throat> 자, 여기 뜨죠? 보통 기본적으로 다운로드 되고요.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이제 할 수 있게 설정해 놨기 때문에 바탕화면 에스브이지를 저장합니다. 됐죠? 자, 마찬가지 가져오기. 원래 이미지 파일밖에 없었는데 SVG 파일이 이렇게 버드 로고라고 있죠? 그래서 크네요. 십 점 가져오기 들었죠? 그래서 여러분이 뭐 이런 거, 어, 근데 내가 해보니까 그래서 표면도 뭐 이게 필요가 없네요. 그럼 방법은 뭐냐면 그래서 이렇게 먹을 게 없죠? 없으시겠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서 여러분이 필요 없는 거 지우고 작업을 할 수 있습니다. 이게 두 번째예요. 자, 세 번째는 어, 내 이미지 찾거나 이렇게 찾는 거 좋지만 어, 내가 나는 일러스트레이터 같은 tool 쓸 수 있다. 이러면 Inkscape 같은 거, 여기 Inkscape죠? Inkscape나 일러스트레이터 쓸 수 있으면 얘를 사용하면 됩니다. 자, 이렇게 그림을 벡터 원하는 거 그린 다음에 파일에 어, save as 해서 저장을 에스브이지로 하면 돼요. 그래서 바탕화면에 제가 어, rabbit이라고 A B B I T라고 한번 해볼게요. 저장. 네, 된 거죠? 다시 가서 얘는 지우고요. 가져오기. 자, 이번에 세 번째는 그리는 방법이죠. 그래서 여기서 SVG, 아까 rabbit이라고 했죠? 어, 이렇게. 저는 이제 네이버 웨일을 주로 쓰니까 웨일 모양을 바뀐 거고요. 어떤 분은 뭐 익스플로러, 어떤 분은 뭐 크롬 이렇게 아이콘 바뀝니다. 이건 신경 안 써도 돼요. SVG 파일 있죠? 여기 아트. 자, 가져오기. 제가 이걸 좀 작게 그렸어요. 자, 다 했죠. 알겠습니까? 여러분이 그래서 어, 내가 SVG 파일을 다운받는다든지 피엔지를 받아서 이미지 convert를 통해 변경하다든지 또는 Inkscape 같은 이런 tool을 사용해서 이거는 이차원밖에 못 만들지만 내가 SVG 저장을 하면 이렇게 쓰리디로 만들 수가 있죠. 마찬가지 여기서 이거는 합차가 다 되기 때문에 여러분이 편한 대로 다 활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사용해서 여러분이 원하는 거를 어, 만들어 가지고 보내주시면 제가 어, 출력 도와줄 수 있겠죠. 여기까지 합니다.